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다육입니다. 이 아이 다 아시죠? 러블리로즈 너무너무 이쁘죠? 제가 이 작은 화분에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러블리로즈를 이렇게 심어줬는데요. 지금 화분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작은 것 같고 아이들이 좀 그새 또 많이 컸어요. 컸고 너무 이쁘죠? 이쁘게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고요. 이제 이 아이들이랑 요 지금 두 아이랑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줄 거예요. 또 다시 다른 화분에다가 좀 큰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서 또 합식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아주 러블리로즈는 너무너무 이쁘게 잘 자란답니다. 이쁘죠? 자, 이 아이를 분해서 이제 꺼내 볼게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빼고요. 이렇게 빼서 아주 목대가 이래 슉 났어요. 그래서 화분이 또 좀 작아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음, 숨을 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빼주고요. 러블리로즈는 정말 아이가 까다롭지 않고 잘 자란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배합토를 먼저 깔아놨고요. 제가 이 아이들을 작은 아이들 데려와서 이렇게 이제 묵은둥이로 목대도 쑥 놓도록 이렇게 해놨답니다. 이렇게 배합토 넣어주고요. 배합토는 그냥 있는 대로 이렇게 섞어 쓰시면 됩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배합토를 그렇게 가리고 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아이들 잘 자라고요. 힘들게 하시지 마세요. 이 다육 아이들은 음, 햇빛과 통풍, 물 주기 이래 하시면 잘 하시면 아주 잘 자란답니다. 영양제, 영양제 같은 건 안 주셔도 됩니다. 아이들이 목대가 있으니까 좀 이건 좀 뒤에 심어야 되는데.
목대가 많이 길죠? 이렇게 이 아이들도 제가 너무 또 목대가 쑥 나서 제가 적심해서 다 이래 또 이렇게 뿌리 잘 내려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다육이 아이들은 통풍만 잘 되면 얼마든지 다 키울 수가 있어요. 죽이지 않고. 배합토가 좀, 좀 축축합니다. 러블리로즈 아이들은 너무너무 사랑받죠. 아주 다육이의 장미. 자, 이렇게 이렇게 합식해주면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런 아이들도 지금 뿌리를 다 내려서 제가 이제 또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준답니다. 다 적심을 제가 했어요. 아이들 적심을 했다가 지금 뿌리 내려서 이렇게. 자, 이 아이도 제가 이 꼬지로 키운 아이 다 적심을 해서 또다시 뿌리를 내렸답니다. 아주 짱짱하죠. 제가 적심해서 또 삽목하는 또 영상도 다 올라와 있어요. 음. 배합토는 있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이제 합식을 해서 분갈이하기가 조금 상그러워요. 조금 감안하시고 또 이렇게 꼼꼼히 꼼꼼히 해주시면 또 아이들도 예쁜 모습을 한답니다. 자, 이렇게 얼굴 이렇게 만질 때는 좀 살살 다뤄서 잎장이 안 떨어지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저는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서 지금 흙이 촉촉하기 때문에 물을 한번 싹 줄 거예요. 물을 싹 주고 이제 물을 또 이제 빼고 이런 식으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햇빛 잘 들고 그곳에 딱 두면 아이들이 아주 또 짱짱하니 예쁘게 또 자리 잡고 예쁜 수형을 또 만든답니다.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. 자, 여기다가 고구마 좀 올려주고요. 제가 지금 영상을 밤에 찍다 보니까 <laughs> 말을 좀 이래 살, 살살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꼼꼼히 해주시면 뿌리가 이래 또 밑에 잘 이래 묻혀야 아이들도 뿌리 잘 내리고 잘 성장을 한답니다. 어설프리하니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아이들이 나중에는 목대가 쑥 위로 올라오고 잘 자라지를 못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쁘죠? 러블리로즈 이래 합식을 했답니다. 지금 이 몇 송이냐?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 송이네요. 아주 이쁘죠? <laughs> 일곱 송이. 이렇게 오늘은 러블리로즈 또 일곱 송이 합식 분갈이를 해봤답니다. 적심에서 뿌리 다 내려서 이제 또다시 이래 합식 분갈이로 또 아주 짱짱하니 이쁘죠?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. 이쁜가요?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